오늘은 피렌체 근교인 피사와 친퀘테레에 가는 날이에요.
하지만 인생에서 한 번쯤 있을 수도 있다.
저는 당일치기 스냅투어를 이용했는데 가이드님 차를 타고 피사를 먼저 갑니다.
좀 밝혀져야 되는데 어제는 흡사 뭐 재난의 현장 빛이 나려고 하니까 뭐 피사 가서도 날씨가 좀 괜찮을 거는 같습니다.
제발 제발.
친퀘테레는 이제 주가 벗어납니다. 리구리아 주로 갑니다.
와, 해만 있으면 이렇게 따뜻해. 여기 정말.
나올 때 잠깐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그때 한번 들려볼게요. 네. 여기서 간격이 좀 멀어져 버리면 보시다시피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 나올 시간이 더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간격을 조금 좁혀서 다니고 이 맨 위에 저기 조각되어 있는 사람이 세례자 요한이에요. 뭐 그러면 피사 이 부실공사의 현장에 와서 이게 보는 거잖아요. 이렇게 기울였으니까 부실공사란 말이에요. 성당 지붕 보고 이것도 부실공사 아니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나도 물어볼라 했어.
이게 기와와 기와가 아닌 돌로 해놓은 거 두 가지 양식으로 해놓은 거예요. 의도적으로.
이렇게 보면 별로 안 기울어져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진짜 훨씬 기울어져 있어요. 제가 굳이 투어를 신청한 이유는 가이드님이 사진을 찍어주시거든요. 인생샷 하나를 남기고 싶어서 일부러 투어를 신청했습니다. 제가 아이스크림 콘을 가지고 와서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깜빡하는 바람에 그거는 못 찍었어요. 참고로 이 투어는 조인 투어여서 모르는 사람과 동행을 해야 되는데 동행이 사진을 찍을 때 옆에서 그냥 즐겁게 놀면 됩니다.
아!
하나, 둘, 둘, 셋, 천천히 그냥 가면서.
오!
이제 피사에서 친퀘테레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는 라스페치아라는 곳이고 친퀘테레로 가는 역인데 아주 사람이 많고 소매치기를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사람이 많다. Don't touch my bag.
그래서 여기서 버스 티켓을 끊고 가야 돼요. 가이드님을 잘 따라다니자. 근데 이탈로랑 이거랑 뭔 차이예요?
모르겠어요. 이게 다 저희 이쪽에서는 다 트레니탈리아인데 이탈로? 아, sempre sempre 만화놀라.
그게 무슨 말이죠?
화장실 가실 분 가시고 이쪽 방향으로 갈 거예요. 여기 이쪽으로 다니시고.
난 멀미 안 하니까.
네.
이렇게 기차를 타고 친퀘테레 마을로 이동을 합니다.
준비됐어?
우와. 대박. 뭐야?
이제 마을 가서 봐야 돼.
에? 저기요.
잠깐 나오는.
<laughs> 가이드님. 아니, 거짓말.
잠깐 나온다고.
나야. 뭐해? 뭐하고 있어?
그냥 있는데.
모르겠다. 우와.
얘가 첫 번째예요. 리오 마조레.
여기서 밥 안 먹어요?
아니요, 여기가 첫 번째 5개 마을 이어진 마을 중에 첫 번째 마을이고.
아, 여기서 안 내려요?
우리는 두 번째.
언니 왜?
사람이 너무 많아.
친퀘테레 두 번째 마을 마나롤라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터널 지나왔는데 우리가 자유시간 끝나고 이따가 집합할 장소가 여기예요.
네.
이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해안가에서 마을 위로 올라오는 길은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뭐 헷갈리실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쭉 올라오시다가 터널 나온 데서 멈춰주시면 제가 여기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이따가 여기서 집합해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식당이에요.
네.
이 식당은 이제 스파게티 위주로 파는 식당인데 여기는 자릿세가 없어요. 참고하시고 이 내려갈 때부터 있는 식당들, 다른 식당들은 뭐 우리가 다 알다시피 자릿세 조금씩 받아요. 또 바닷가 쪽에 view 좋은 데는 조금 1유로라도 좀 더 비싸고.
정말 예쁘고 정말 사람이 많다.
혹시 뭐 생각 있으시면 한번.
뭐예요?
레몬 슬러시 맛있으니까
아, 이따가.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원래 노는 데인데 지금 이 어제부터 날씨가 안 좋아서 사람들이.
날씨 너무 좋은데?
제 눈엔 너무 예뻤는데 원래는 더 밝고 맑은 바다라고 합니다. 어제 태풍이 와서 바다가 뒤집어져 색이 더 어두워졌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올라갈 언덕이 바로 저기 위쪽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를 올라가셔야 돼요.
너무 높다.
이 마을 바라보는 게
우리 가이드 선생님은 굉장히 열정적이시다. 대박. 너무 예쁘다. 다 같이 가요. 아말피 포지타노 이렇게. 근데 올라가는 길은 안 예뻐. 너무 힘들어. 전화야 힘들어?
아니야.
<laughs> 뭐야 이 길은. 우와.
너무 예뻐.
마을 중에 두 번째 마을에 들어와 있는데 우리가 출발한 기차역 라스페치아역에서 가까운 순으로 리오 마조레라는 마을이 이 우리 마나롤라 뒤쪽에 있어요. 세 번째 저기 절벽 위에 있는 집이 코르닐리아라고 하는 세 번째 마을이에요. 네, 마을 그 절벽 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기는 수영하러 못 가, 사람들이. 배도 못 다녀요. 저 마을만 유일하게.
어디서 먹으면 좋을까?
여기 햄버거 집도 괜찮은 것 같아.
이제 다시 밥을 먹으러 중심가로 왔습니다.
아, 우리가 가져오면
콜라, 제로 콜라.
Where you come from?
코리아. 반했나봐. 우리한테 반했나봐.
한국 오겠다고 하는 거 아니야?
언니 우리 맨날 이러고 다녀요.
좀. 나도 나 계속 쳐다봐. 나한테 보고. 길만 물어봤는데 길만 알려주지 왜 자꾸 웃고 윙크해.
어.
길만 알려주라고. 꼬시지 말라고.
Do you say octopus in Korean?
문어. 문어.
Very difficult.
별로 발음할 생각도 없으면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아.
다시. 하나, 둘, 셋.
아.
좋다.
완전 커. 맛있게 먹겠습니다.
버거킹 그건데? 뭐냐? 우리 빅맥인가?
좀 느끼하다 이것은 야채는. 이 야채가 그지?
응.
약간 오일 맛 나는데?
진짜 예쁘다 생긴 게.
근데 가이드님 왜 우리랑 같이 밥 먹어?
아까 커피도 아침에 한 잔 드실래요? 했더니 괜찮대.
되게 친절하고 안 친절해.
근데 약간 이탈리아 사람들 같은 느낌. 약간 이탈리아 사람들이 좀 친절한 것 같은데 안 친절한 느낌인데 약간 가이드 그런 느낌.
우리는 토마토가 안 들어가. 이걸 시켰어야 되는데.
음.
아니야? 별로야?
먹기 너무 힘들고 별로 맛이 없어. 와, 진짜 많이 준다. 이걸 꼭 드세요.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이건 먹지 마세요. 진짜 맛없습니다. 도대체 이거 맛없다고 왜 안 해주셨어요?
저는 레몬 슬러시 맛있다고 그랬지 다른 건 맛없다는 말을 안 했어요.
이게 뭐예요?
이거 너무 충격적인 맛, 진짜.
레몬 슬러시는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네, 됐어요. 그러면 저는 맛있다고 하는 건 레몬 슬러시. 여기 또 이 사진 찍는데 전망대는 유료예요. 올라가.
아, 그럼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안 가요. 그래서 힘들기도 하고 시간도 그렇고 해서 우리는 바닷가 쪽에서 사진 찍고 철수합니다.
펀치는구나.
굉장히 쿨하세요.
이게 무슨 맛이냐면 저 모르겠어.
저 언니가 먼저 먹고 이 맛이 아닌데 하면서 다 먹는 게 너무 웃겨.
Dove siete? Where do you come from?
Korea.
Korea.
Yeah.
Sud, guardate sud. Nord.
뭐라고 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 모르시면 어떡해.
이따가 자유시간 끝나면 여기 2층에 보면 기차 지나가는 길 하나 보여요.
네.
여기 아래에 제가 있을 거거든요.
우와, 여기 레몬을 진짜 많이 판다. 혹시 이탈리아가 레몬의 나라인가요?
레몬, 오렌지 그런 거 많이 나오는 데인데 특별히 이쪽에서는 재배를 직접 하는 거예요. 여기 꽉 차 있어요, 사람들이. 이 바깥쪽까지 해서 원래 성수기 때는.
아, 진짜요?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진짜 이쁘다. 저 산이 진짜 이쁜 것 같아. 화장실? 가자. 맛있는 거 많다. 나도 뭐 좀 먹을래. 뭔가 있을 것 같아서 찾아봤는데 진짜 있던 트러플 감자칩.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야. 한국에서는 7, 8천 원에 판다고? 맛있어. 어때? 맛있지?
가이드님 왜 운전자를 그렇게.
우와, 진짜 이쁘다. 우와, 우와, 우와.
아, 또 있네. 그래서 저희도 여기서 내릴게요.
그러면 사진은 제가 카카오톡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게 2시간을 달려서 도착한 곳은 피렌체 미켈란젤로 언덕입니다.
뒤에 사람이 완전 많습니다.
머리가 다 떡지고 난리야.
아저씨 너무 강렬해. 아저씨 저기서 사진을 많이 찍나 봐. 저기 사람이 몰려있네.
앞에 가리는 게 없으니까 좋죠.
아,
I'm from South Korea.
나도 참 hi요 이랬어.
We got married.
남자분이 엄청 용기 내신 것 같은데?
아니, 뽀뽀하는데 막 떨어.
<laughs> 아니. 어때? 너는 저렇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남편이 하지?
난 그냥 은근슬쩍 찍고 싶어.
그게 뭐야?
사람들한테 약간 저렇게 멘트 안 하고 그냥 조용히.
해가 점점 지고 있어.
난 야경은 보고 싶진 않았고 노을만 보고 싶었어.
너무 예쁘다. 드디어! 와, 감사합니다. Thank you. 뭔가 굉장히 좋은 자리야. 1시간 30분을 기다리고 들어왔습니다. 메뉴판.
티본.
여기가 훨씬 싼데? 언니 저희 1kg 먹을 거예요? 2kg?
이 길이 좀 많지 않아?
찍고 있는 거야?
<laughs> 나는 기다리라고 타임 타임이야.
아, 그 향이 너무 진하게 나.
아, 빨리 콜라 마시고 싶어. 여기 잔을 못 닦네.
맨날 백사이드에서 안 닦아놓는구나.
맨날 이렇게 보면서 뜨거운 물 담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맨날 이거 닦고.
맛 없으면 죽여버려야지. 죽여버릴 거야. 혜진 언니가 해줘.
바닥 우리 물 어떻게? 아, 있었지?
진짜 맛있어.
진짜?
어. 진짜 내가 완전 좋아하는 맛이야. 어때?
진해.
맛있지?
뭐라는 거야?
생각보다 고기를 먹으러 온 사람은 많이 없다.
그니까.
개쩐다.
이 메뉴 앞으로 찍어야 돼.
이게 언니가 시킨 새우 어쩌고 저쩌고, 이게 뇨끼, 트러플 뇨끼. 아, 나 이거 왜 비싼지 알았다.
왜?
트러플이 통으로 들어가 있는, 이게 갈아서 나오네.
양도 많다. 귀여워, 근데.
야, 근데 너무 안 익었어.
이게 미디움이라.
괜찮아?
여긴 돌판이 안 주네.
돌판 원래 주잖아. 여긴 안 주나?
맛있으면 좋겠다.
Birthday to you.
1절만 해라.
맛있다. 맛있다.
여기 미디움이 왜 미디움 레어 같냐?
응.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 한국인 맛이야, 이거. 그지? 그지? 이거 먹어봐.
인정, 인정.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서 블로그에 다 있나 봐, 추천 메뉴. 한국인들 진짜 웃겨.
아, 내일 스테이크 또 먹어야겠어.
맛있다.
등심, 지방. 이게 정말 고소하고 대창 같아서 맛있다고. 맛있어? 너랑 입맛에 맞아? 다행이다.
만약 다시 온다면 예약해서 여길 다시 올 것 같아. 언니, 힘내야지.
더 시켜서 먹을 수 있어.
거짓됐어. 아니, 제가 언제는 입이 엄청 짧다가 갑자기 입이 엄청 막 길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언니도 이탈리아 와서 훨씬 잘 먹는 것 같아.
어, 나 파리보다 훨씬 잘 먹는 것 같아. 그래, 하루에 내가 3리터를 마시는데 여기 와서 물을 안 마시니까 화장실을 안 가. 와, 진짜 오늘 야무지게 먹는다.
점심 때 서러웠던 거 다 풀렸지.
나 진짜 그때 너무, 나 그때 표정 안 좋았던 거 알아? 멈추지 않는 나의 식사. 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